제가 지금 소리를 듣고 고양이 울음소리를 듣고 지금 일어났는데, 지금 우리 여기 밖에 다른 동네 고양이가 저희 집에 온 거예요. 사료 먹으러. 우리 고양이 두 마리 건강이가 여기하고 대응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서 촬영해서 보겠습니다. 아유, 애썼어. 저 다른 고양이가 <laughs> 와가지고. 왜? 어? 강아, 힘들었어? 아유, 친구 갔지? 밖에 바람이 장난이 아니야, 지금. 내가 먹던 건데 이 녀석들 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줘야지. 발이 차. 알았어. 감사, 아니야, 가면서 줄게. 줄게, 가면서. 아니야, 가면서. 자, 여기서, 자, 여기서, 그래서, 아, 문어 되게 좋아해. 문어 좋아하고 낙지 좋아하고. 쳐다보면서 지금 저쪽 구멍에 지금 또 들어오나 난리가 났어. 쳐다보면서 경계를 하면서 쳐다보지만 안, 지금은 갔어. 응? 내가 있는데. 맛있게 먹네. 처음엔 저 녀석들이 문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 낙지를 잘 먹었어요. 낙지. 제가 해루질에서 낙지를 잡아올 때마다 낙지를 이렇게 그 해루질 그 통에 낙지가 들어있는 통을 계속 관심을 갖더니 낙지를 먹으려고 발로 다 이렇게 꺼내려고 하고 이제 그러다가 제가 낙지 다리 하나 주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낙지는 금방 이제 건이가 이제 좋아하고 까맹이는 덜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뭐 문어도 좋아하고 점점 점점 좋아하는 것 같아 보니까 참 확실히 제가 해삼도 줘봤는데 해삼도 잘 먹었어요. 해삼도 그 바다 냄새, 비린내 이런 것들을 확실히 구분을 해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무리 뭐 돼지고기 이런 거 잘라줘도 잘 안 먹어요. 고양이는 역시 바다와 관련이 있어요. 저하고 비슷한가 봐요. 바다와 관련이 있어요. 지금 다른 녀석이 들어와서 저걸 먹고 있는데 놀래서 도망가지 않을까? 먹어, 괜찮아. 괜찮아, 먹어. 얼마나 배고프면 저렇게 가서 먹을까? <laughs> 아이고, 얼굴은 크네. 근데 강이가 어디 갔어? 괜찮아. 편하게 먹어.
<laughs> 해같이 생겼는데 커. 얼굴이 몸도 크고 끝까지. 아유, 배가 얼마나 고프면 저렇게 계속 이쪽 먹이통 저쪽 먹이통. 먹어 먹어, 괜찮아. 아유, 저.